무거우니까 그거 실는 수레로 이제 헌물을 드린 거예요. 근데 이제 그것을 모세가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게 쓰게 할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5절에 보면 그들에게서 받아서 그 리더들이 다 12지파들이 다 내잖아요. 수레랑 수레랑 소 12마리를. 그럼 그 중앙에 므라리, 게르손, 고핫 자손들이 그걸 받아가지고 이제 그것을 회막 봉사에 쓰게 하는데, 자, 근데 게르손 자손들 7절에 보면 게르손 자손들은 그러니까 그 저쪽에서 보면 므낫세 옆에 있는 그쪽은 수레 둘을 받고 소 4마리를 받았어요. 수레 둘에 소 4마리. 므라리 자손들에게는 므라리는 위치에 그쪽에 위에 있죠. 거기는 8절에 보면 수레 넷, 소 8마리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소를 이제 6, 8, 12마리, 수레 6이 게르손한테는 수레 둘, 소 넷, 므라리 자손에게는 수레 넷, 소 8 이렇게 할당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그게 이제 그 맡은 역할이 많아요. 달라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뭐 널빤지라든가 기둥을 가져가는 자손들의 임무가 있고 성물을 가져가는 임무들이 있는데, 아마도 게르손 자손들이던 므라리 자손들이던 이들한테는 수레나 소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 분량이 많고 무게가. 우리가 건설자재를 싣더라도 건설자재도 뭐 무겁고 그러면 그 1톤 트럭에 싣기도 하고 뭐 그 이상에 싣기도 하듯이 그 두 자손들에게는 그렇게 많이 주어졌습니다. 반면에 9절에는 고핫 자손이 있습니다. 9절에 고핫 자손은 주지 아니했습니다. 수레를 안 줬어요. 소도 안 줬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하는 일은 어깨로 성물들을 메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똑같이 레위 지파인데 인원도 비슷해요. 뭐 3,000명, 2,000명 인원도 비슷한데 누구는 수레 더 주고 누구는 소도 더 주고 하면은 어쨌든 간에 뭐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노동력보다는 그거 끌고 가는 거잖아요. 근데 누구는 어깨로 메고 들고 가는 거예요. 어깨로. 어찌 보면은 고핫 자손 입장에서는 아니 수레 갖고 있으면은 지금 수레가 6대면은 2대씩 주고 소도 그렇게 있으면 나누면 되는데 왜 우리는 하나도 안 주냐? 우리는 그걸 생으로 우리는 들고 가느냐? 누구는 소가 끌고 가는데 이렇게 불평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고핫 자손이 하는 일이 언약궤를 메고 가고 더 중요한 것들을, 거룩한 성물들을 메고 가는 일이 사실은 고핫 자손이에요. 그래서 레위 자손 중에서 고핫 자손을 끊어지지 않게 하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고핫 자손이 가장 더 중요한 일인데, 중요한 봉사를 하고 중요한 헌신을 하는 일인데 더 안 주고 더 힘들게 한다. 이런 어떤 역설이 있는 거고요. 하나님의 가장 귀한 언약궤를 드는 건데 그거는 그 수레나 이런 거에 매지 않고 직접 고리에 끼고 들고 가야 돼요. 여러분, 웃사가 언약궤를 사무엘상에서 언약궤를 옮겨가는데 수레에 싣고 가가지고 언약궤가 떨어지려고 하는데 잡으려고 하다가 죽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언약궤는 수레에 실으면 안 되는 거예요. 고핫 자손처럼 반드시 성물은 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어겼기 때문에 이제 웃사가 죽었던 거죠. 자, 우리가 교회 봉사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는 게르손 자손이고 나는 므라리 자손이고 나는 고핫 자손이다. 이제 나름대로 생각할 때, 아니 누구는 왜 더 그 일만 해? 좀 편한 일을 해? 왜 누구는 왜 주차장에 가? 누구는 왜 식당 봉사해? 누구는 왜 뭐 성가대래? 막 가장 막 힘들고 더울 때 막 불 나오는데 식당 하고 이런 거 하면서 왜 하나님 저는 더 이렇게 힘든 일을 합니까? 그렇게 말하지 않죠. 뭐 주보 교회 문 앞에서 주보만 나눠준다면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쉬운 일만 합니까? 그러지 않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게 다 레위 지파가 그 제사장을 도와서 하는 일인데 어떤 사람한테는 어깨 그냥 미고 가라고 하고 어떤 사람한테는 수레를 주고 또 어떤 사람은 수레도 적게 주고 다 이렇게 다른 건데 보면은 5절에 볼까요? 5절에 보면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므라리 자손이든 게르손 자손이든 고핫 자손이든 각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 누구는 수레가 있고 누구는 내가 왜 생노동력을 써야 되느냐 이런 문제를 가지고 왈가왈부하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 맞는 다 직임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에 맞는 전도의 은사가 있는 직임, 또 섬김의 은사가 있는 직임, 또 아니면은 뭔가 주변을 잘 챙기고 막 주변에 그것을 흥이 나게 하는 직임, 이런 직임들이 있는 거죠. 직임 가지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 불평이 아니라 고핫 자손 예를 들면, 야 너희들은 다 저 수레와 이런 소 같은 거를 끌고 가지, 너희들이 하는 일은 편한 일이지 하면서 은근히 내가 하는 일이 진짜야. 나는 언약궤를 들고 가고 나는 정말 진짜 힘을 들여서 하는 거야. 너희들은 실제로 너희 힘 들어가는 건 없잖아. 하고 남들이 봉사하는 거 가지고 또 이렇게 그것을 비하하지도 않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 각자가 교회에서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직임대로 교회 봉사에 내가 무언가 할당을 받았을 텐데 나는 어떤 일을 하는 것이 맞을까? 하나님은 나한테 무엇을 주셨을까? 나는 게르손인가 므라리인가 고핫인가? 만약에 내가 고핫이라고 생각한다면 왜 나는 더 힘들지? 더 중요한 일을 하는데 왜 더 힘든 일을 시키지? 언약궤야말로 정말 중요하고 큰 일인데 수레 하나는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모든 것이 다 똑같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직임대로 불평하지 않고 다 그것을 감당할 때 이 성막이 이제 이동하는 거에 따라서 지파가 이동하는 거에 따라서 같이 움직일 때 므라리 그 자손들이 다 서로 탁탁 맡은 걸 탁탁탁탁 했을 때 매번 그 성막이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제 움직이는 교회라고 할 수 있죠. 성막은 교회가 앞으로 나가고 교회가 전진하는데 각 그 역할들을 충실히 할 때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전진한다. 배가 산으로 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오늘 여러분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했다는 면에서 볼 때, 나는 때로는 고핫 자손처럼 교회의 중심부에 있는데 하는 일은 너무너무 더 힘들고 나만 다 일을 하는 것 같고 이런 것으로 불평하는 것은 아닌지, 또 나는 반대로 수레도 받지 못하고 이렇게 힘든 건 아닌지, 그렇지만 나는 당신들과 달라. 나는 핵심부에서 일하는 사람이야. 또 그런 프라이드를 가지는 것은 아닌지, 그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직임대로 내 은사대로 주님의 일을 감당할 뿐이다 라는 것을 또 마음에 두고 오늘 새로운 월요일 아침을 시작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레위 지파들이 하는 일들이 각각 달랐습니다. 수레 6대와 소 12마리를 받아서 그것이 똑같이 분배된 것이 아니라 직임대로 분배가 되고, 또 고핫 자손들은 또 직접 물건을 들고 가야 되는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 우리가 회막 봉사를 하는 레위인들처럼 교회 봉사를 하면서도 우리에게 맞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고, 또 때로는 우리보다 우리가 힘겹다고 느껴지는 짐이 있다면 고핫 자손에게 힘을 주어서 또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실 겁니다. 그러나 모든 이 레위 지파들이 그것을 잘 균형 있게 충실히 감당했을 때 매번 진영이 옮길 때마다 성막은 이동식 교회로 계속 움직여갔습니다. 우리가 이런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내 직임에 만족하게 하시고 내 직임에 불평하게 하지 마시고 남의 직임에 대해서 또 비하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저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직임대로 나는 맡은 바를 충성히 감당할 뿐이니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 또 성도님들이 함께 봉사에 참여할 수 있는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